안녕하세요. 빌라스케치의 정직한 박팀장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광주 오포읍 양벌리에 있는 신축빌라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총 세 개 동 스물네 세대로 되어 있고요. 일 층엔 테라스가 있는 테라스층이고 이 층과 삼 층은 일반 기준층, 그리고 사 층은 천장이 높은 고야세대입니다. 그 중에서 오늘은 테라스가 있는 일 층 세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용 스물두 평, 실사용 평수 서른 평, 그리고 대지지분 스물두 평 정도 되는 곳이고요. 모두가 가장 익숙하신 쓰리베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제가 오늘 보여드릴 세대는 일 층 세대입니다. 뒤쪽으로 테라스가 있는 세대인데요. 테라스가 필요 없으신 분들은 테라스만 빼고 생각하시면 일반 기준층이 됩니다. 오포읍 양벌리라는 곳이 경기 광주 중에서는 생활권이 아주 좋은 곳에 속하는 곳입니다. 주변에 생활 편의시설들이 아주 잘 갖춰져 있고요. 그리고 교통도 좋은 편인데요. 경기 광주역이 자차로 십 분 정도면 도착하실 수 있는 위치에 있고, 경기 광주역에서는 분당선 이매역이 두 정거장, 그리고 판교역이 세 정거장이고요. 강남역까지는 총 일곱 정거장이면 도착하실 수 있는 위치입니다. 그리고 단지 바로 앞에 경기 광주역을 가는 버스 정류장이 있고요. 약간 앞쪽에 있는 광역버스 정류장으로 가시면 강남권, 분당권, 판교권, 그리고 잠실 강변역 등 수도권 각 지역으로 나가는 광역버스도 아주 다수 운행되고 있습니다. 죄송하지만 이곳의 분양가는 영상에서 알려드리기가 좀 힘듭니다. 대출금 감정관계로 현장의 요청에 의한 거니까 양해해 주시고요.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문자나 전화, 카톡 등 주시면 제가 자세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소개하는 영상을 보시고 문의사항 있으시거나 방문을 원하시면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언제든 편하게 연락주세요. 제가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외부부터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건물 외관입니다. 세 개동 스물네 세대로 이루어진 곳이고요.
파벽과 위쪽은 스타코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단지 바로 앞쪽에 경기 광주역 가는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경기 광주역 가시기는 굉장히 편하고요. 그리고 한 동은 이렇게 필로티 주차장이 있고 나머지 두 개 동은 필로티 주차장이 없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구조는 필로티가 없는 구조입니다. 공동 현관에서 세대랑 엘리베이터를 타시려면 이렇게 세 계단 올라가셔야 됩니다. 이 동 말고 다른 동에는 계단을 전혀 올라가지 않고 엘리베이터를 타는 그런 동도 있습니다. 엘리베이터 이렇게 있고요. 반대쪽에는 방범용 씨씨티비도 있습니다. 오늘은 일 층 세대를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에 테라스가 있는 일 층 세대입니다. 전실은 그렇게 넓은 편은 아닙니다. 신발장은 세 칸이 마련되어 있고요. 일괄소등 스위치 시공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불투명 유리가 들어가 있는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입니다. 가장 기본적인 쓰리 베이 구조인데요. 입구에 방과 욕실이 있고요. 그리고 중앙에 거실과 주방, 그리고 끝으로 안방과 중간방이 있는 구조입니다. 여기가 공용 욕실입니다. 공용 욕실엔 샤워 부스가 따로 마련되어 있습니다. 문까지 달려 있어서 물튀김 없겠고, 또 레인 샤워기 달려 있고요. 그리고 맞은편 방이 있습니다. 이 방이 이 세대에서는 가장 작은 방입니다. 그리고 세대 중간에 거실이 있습니다. 거실은 폭이 상당히 넓은 편이네요. 아트월은 템바보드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아트월 밑으로 티비 두실 수 있도록 설치되어 있고, 그리고 월 패드, 그 위쪽에 전선 나와 있는 것은 인테리어 시계를 달 예정입니다. 그리고 거실에는 시스템 에어컨 달려 있고요. 거실 길이가 그렇게 길진 않은데요. 폭이 상당히 넓습니다. 그리고 이 맞은편에 주방이 있습니다.
주방은 전체적으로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고요. 냉장고 박스는 이렇게 따로따로 각기 하나씩 둘 수 있게 따로 시공이 되어 있고, 여기 식탁 등 아래쪽이 식탁 자리인데요. 여기다가 T자로 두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부장은 디귿자, 그리고 상부장은 기역자입니다. 키 큰 장 쪽에 광파 오븐 기본 옵션, 그리고 아래쪽에 밥솥자리, 환기창 밑으로 하이브리드 인덕션 있고요. 그리고 개수대는 이렇게 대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무선 충전기도 달려 있네요. 이 옆이 다용도실입니다. 이렇게 포켓도어로 되어 있고요. 다용도실은 꽤 널찍한 편입니다. 이 안쪽에 세탁기 그리고 건조기 두시고도 공간이 많이 남아서 보조 냉장고 있으시면 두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일 층 세대라서 이 뒤편으로 테라스가 있습니다. 테라스 필요 없으신 분들은 이 테라스만 빼고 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많이 넓지는 않은데요. 약 칠 미터 정도 되는 데크 테라스입니다. 엄청 넓지는 않지만 이렇게 활용도 좋게 사용하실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실외기 나올 자리입니다. 이제 입구 반대편인데요. 이 주방 옆쪽으로 있는 방이 이게 중간 방입니다. 작은 방보다는 약간은 사이즈가 괜찮네요. 거의 아트월 뒤쪽이 여기가 안방입니다. 안방은 정사각형에 가까운 네모 반듯한 모양이고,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달려 있고요. 안방 창은 발코니 창으로 이렇게 크게 돼 있어서 지금 해가 굉장히 잘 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여기가 드레스룸입니다. 이렇게 아치형으로 아주 깔끔하게 되어 있는데요. 지금 여기다가는 화장대를 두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위쪽에 조명도 있고요. 그리고 왼쪽에 시스템장 설치되어 있고, 이렇게 건식으로 건식 세면대가 이렇게 수납장과 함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방 욕실입니다. 안방 욕실은 넓진 않네요. 간단하게 씻으실 수 있을 정도 되어 있고 환기창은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경기도 광주 오포 양벌리에 있는 신축빌라 영상을 보셨는데요. 여기 일 층 세대라 테라스가 있지만 테라스가 필요 없으신 분들은 이 테라스만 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는 복층 세대는 없는 구조입니다. 제일 위쪽에는 거실 천장이 아주 높게 되어 있는 고야지붕입니다. 고야지붕 원하시는 분들은 사 층으로 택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도 좋은 하루 되세요.